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어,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음, 마지막 영상이 팔월 달이었는데요. 어, 오 개월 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음, 그동안에 제가, 어, 영상을 안 올린 이유는 딱히 이유랄 것까지는 없는데, 저는 이게 주식도 하고 해외 선물도 하고 코인도 하는데, 제가 이 구독자님들이 코인 차트 영상으로 유입이 많이 됐잖아요. 근데 코인이 어느 순간부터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상승장 때 제대로 수익을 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음, 솔직히 어, 다른 분들은 진짜 뭐 소액으로 돈을 되게 많이 버셨다는 분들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런 나는 뭐지? 이런 거에서 좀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내가, 어, 차트 분석 채널을 올릴 자격이 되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음, 좀 많이 주저를 했었어요. 근데, 음, 그래도 차트 분석은 계속 했었어요. 제 영상만 안 올렸을 뿐이지, 어, 분석을 계속 했었는데, 그래도, 어, 뭐 이게 매수가라든지 매도가라든지 이런 게, 어, 제가 이제 분석한 가격에 좀 오고 이제 그런 차트들이 좀 많더라고요. 코인도 그렇고. 그래서, 어, 다시 내가 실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내가 이제 분석 차트라도 올려드리면은 그래도 차트 분석에 좀 어려움을 겪, 어, 겪으시는 분들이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다시 용기 내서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 음, 저는 사실, 어, 코인보다는, 코인보다는 해외 선물이 저한테 좀 잘 맞아요. 왜냐면 결과가 빨라요. 결과값이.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하고 있는데 주식 초보자분들한테는 이제 도움을, 어, 아, 도움이, 아, 도움, 도움을? 아, 말이 좀 꼬였는데, 어, 초보자분들은 해외 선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해외 선물 차트를 올려드리는 이유는 이 해외 선물 차트로 주, 어, 굳이 해외 선물을 하지 않더라도 이런 차트 흐름을 자꾸 이렇게 눈에 익히시다 보면은 나중에 주식 차트를 봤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되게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엄청 빠르거든요. 그래서, 음, 실제 주식만 하시더라도 이제 선물 차트는 참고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어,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게 된 이유가, 음, 지금 평균가가 일육일칠칠이에요. 이제 제가 이 가격대에서 어떻게 잡게 됐는지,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절대 추격 매수할 필요가 없다. 이거 지금 마이크로예요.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 뭐 코인으로, 어, 소액으로 코인 매매, 소액, 소액으로 수익을 많이 이제 보시는 분들, 뭐 그분들한테는, 음, 이런 이제 작은 수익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마이크로거든요. 그냥 저는 지금 마이크로로, 어, 매매 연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는 사실 좀 간이 좀 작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감당 가능한 선에서, 어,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사실 저도 돈 많이 벌고 싶죠. 그래서 뭐 스탠다드로 하고 싶은데 아직은 제 그릇이 그 정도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최근 들어서, 어, 매매하는 걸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매매를 오랜만에 다시 시작을 했는데, 제가 지난 금요일? 잠깐만, 십이월 일일부터 새로 시작을 했는데 이날이 월요일이었나 봐요. 이날 마이너스였다가 뭐 손, 손절도 몇 번 보고 막 이랬는데, 음, 그러다, 어, 이, 매매가 꼬이면서 좀 반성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아, 내가 이렇게 매매하면 안 되겠다. 명색이, 어, 차트 분석 채널 운영하는 사람인데 <laughs> 내가 너무 이성을 잃고 있구나. <laughs> 그러면서 스스로 반성을 하게 되면서, 어, 이번 주부터는 좀 이성을 되찾고 좀 매매를 하기 시작했어요. 어, 추격 매수 추격 매수 안 하고 있다. 추격 안 하고 있다. 솔직히 저는 해외 선물할 때, 음, 해외 선물 매매를 할 때, 어, 추격 매수하면은 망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낮에, 낮에 들어가면은 꼭 털려요. <laughs> 근데, 음, 해외 선물 장은 거의 이제 열 시, 열 시, 열 시 삼십 분 그 이후, 뭐 열, 열한 시, 뭐 그 이후부터 좀 반응이 오기 시작하는데, 그 미국 장 뭐 개장도 해야 되고, 그 미국 장 전후로 해서 조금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을 해요. 어, 왜 목소리가 왜 떨리지? 어, 잠깐만요. 이거 지금 펜으로, 펜으로 녹음해야 될 것 같은데. 펜. 지금, 지금까지 녹음한 게 좀 아까워서 <laughs> 어, 지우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원하는 캔들의 흐름이 있어요. 어, 물결치듯이, 물결치듯이 요동을 치는, 이게 차트가 움직일 때 거래량도 없이 드르륵 드르륵 움직이면은 이거는 가짜 반등이거든요. 제가 이걸 느끼기까지 참 오랜 <laughs> 시간이 걸렸고, 그러니까 이거를 알면서도 손가락이 유혹을 이제 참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근데 지금은 어, 꾹꾹꾹 눌러 참고 미국 장 개장 임박할 때까지 어, 좀 기다리자, 그런 생각 갖고 지금 어, 마음을 다잡고 매매 타, 내가 좋아하는 매매 타이밍 오기까지 기다렸는데, 그 타이밍이 어디였냐면, 제가 어, 다른 코인 영상에도 여러 번 남겼지만 상승 장악 캔들을 제가 어, 유심히 보라고 제가 언급을 많이 했습니다. 상승 장악형의 캔들은 어, 음봉으로 빠지고 나서 그 다음 바로 양봉으로 확 치고 올라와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어, 다른 영상에서 많이 언급을 해드렸죠. 이게 조건이에요. 이게 이 조건이 아니면 매수 들어가면 안 된다.
근데 사실 제가, 어, 이때도 봤었어요. 보긴 봤는데 제가 원했던, 어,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았어요. 이때가 좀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했어요. <laughs> 이때는, 이때는 약간 좀 거래량이 좀 활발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어, 이때 계속 이렇게 원래는 이십일선이, 이십일선 오기 전에 한번 눌림이 오기, 눌림이 오기 시작하는데, 어, 이거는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근데도, 아, 근데 거기서 제가 막 추격 매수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어요. 여기서 좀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이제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어, 내가, 제가 그동안 매매를 실패했던 <laughs> 게, 어, 볼린저 밴드 상단선과 가까, 가까울수록, 어, 매수를 하게 되면은 꼭 털리더라. 그리고, 어, 계속 이게 얘네가 추세를 이렇게 그 추세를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하면서, 음, 올리기 때문에 만약에 얘네가 다시 음봉으로 빠지게 되면은 다시 저점으로 갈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음, 다른 영상에도 많이 남겼을 거예요, 이런 내용을. 그런, 그런 생각으로 제가 이 가격대에다가 매수를 걸어놨어요. 아까, 어, 일육일칠칠? 일육일칠칠 이 가격에 걸어 놓은 겁니다. 일육일칠칠. 왜 그 가격에 걸었냐? 음, 이 양봉의 이 시작가, 이게 시가 일육일칠육이에요. 근데, 음, 일육일칠육 여기다가 정확하게 되면은 이게 체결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중요한 시작 가격이 때, 시작 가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다시, 어, 더 크게 올라간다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가져봤을 때 호가가 조금 더 높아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육일칠칠에다 그냥 제가 그냥 막 호가를 높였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어, 잠깐 가격이 얼마지? 가격이 예를 들어서 일육일칠육입니다. 이렇게 제가 어떤 식으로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일육일칠육 공공 정확하게 가격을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호가를 막 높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매수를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은 제가 돈이 뭐 얼마 안 넣었기 때문에, 음, 뭐 주문 가능 금액이 없습니다. 이렇게 뜰 겁니다.
이 성격이 급해가지고 <laughs> 잠깐만. 일육일칠육 아까 이오였나? 아, 잠깐 잠깐 잠깐. 일칠칠. 아, 그냥 일칠칠. 다시 매수. 부족하다고 나오죠. 그냥 이거는 제가 어떤 식으로 주문했는지 알려드리려고 한 거예요. 아무것도 매수가 안 들어가 있으면 여기다 주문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고서 제가 제 일을 보기 시작했는데, 어, 이때 제가 주문을 넣었어요. 이때가, 어, 열한 시, 열 시 사십이 분? 뭐 그 정도? 사십오 분? 그때, 어, 매수 대기를 해놨고, 어, 그때 뭐, 음, 다른 할 일이 있어서 그냥 솔직히, 어, 나 이 가격이 아니면 매수 못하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내비뒀었거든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문자가 오는 거예요. 체결이 됐다고. 그래서 어, 어떡하지? 나 이거 <laughs> 이것도 꽤 높은 가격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게 삼 분봉으로 이렇게 확대를 했을 때는, 음, 오늘 하루 종일 뭐 횡보를, 횡보를 거쳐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기존 저항대 부분까지 오긴 했지만, 제가 이런 타이밍을 솔직히 잘 안 좋아하는 게, 음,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장대 양봉이 안 났어요. 저는 원래 장대 양봉 한 번 나오고 나서 눌림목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런 타이밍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 눌림목을 들어간다면 이런 타이밍을 좋아한다. 저는 이제 엠파동이 들어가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하는 요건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었고, 저는, 어, 상승 장학금 캔들 요거만 보고 들어간 겁니다. 근데 운이 좋게 체결이 된 거예요. 여기서 이 볼린저 밴드, 어, 하단선, 하단선도 일육일팔공인데 제 단가가 더 낮, 더 낮다는 것은 거의 꼬리 부분에 잡힌 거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운이 좋은 케이스예요. 제가, 음, 제가 늘 강조하는 상승 장악형 캔들 요것만, 요것만 집중해도 집중. 어, 추격 매수 안 하고 요것만 집중해도, 어, 수익이 난다. 이제 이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킨 겁니다. 음, 기간별 손익 다시 한번 볼게요.
수수료, 그러니까 매매가 좀 잦았어요. <laughs> 어, 오히려 매매를 많이 하면은, 매매를 많이 하면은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어, 실패 확률이 높다. 확률 높다. 왜냐면 같은 가격이라도 이 가격이 여러 번 오다 보면은 계속 저점을 깰 수밖에 없거든요. 같은 가격은 두 번 정도, 두 번 정도가 좋다. 왜냐하면 세 번째 왔을 때는 여기서부터는 추세가, 아, 여기서부터 밀리면 추세 하락입니다. 추세 하락. 그래서 제가 아까, 어, 왜 그 가격에, 어, 했냐면은 한 번은 반등이 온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음, 만약에 내가 여기서 체결이 됐으면은 여기서 좀 수익을 적당히 내고 여기서 다시 들어가고 했을 텐데 그냥 손가락이 느려가지고 <laughs> 그냥 쳐다보고만 있었어요. 그래서 아, 솔직히 이 정도 음봉이 내렸을 때, 어, 저는 이제 팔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때 되니까 수익이 얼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 진짜 이거라도 건질까? <laughs> 우리 조카 피자라도, 어? 사 먹일까? 이런 생각이라도 그냥 하다가 그 다음 봉에서 양봉으로 받치더라고요. 그래서 아, 패턴 파동으로 봤을 때, 어, 긴 장대 양봉이 터지고, 음, 기존 저항선 부근에서 안 밀리는 거 확인을 하고 양봉이 터지면은, 어, 더 반등이 가더라. 이제 이런 게, 어, 뭐라고 해야 되나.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가 쌓이다 보니까 그냥 버텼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제 저점까지 깼으면 여기서 그냥 이제 약손실, 약손실에 그냥 나왔을 거예요. 약손실이나 거의 본전이나. 근데 이제, 어, 제가, 어, 영상 올렸던, 올리는 이유, 추격매수 안 해도 된다. 제가 이거 진짜 저 그동안 정말 힘들게 번 돈 <laughs> 많이 털리고 터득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 저처럼 그렇게 실수하지 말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포인트. 어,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계속 홀딩하는 이유는 지금 연속으로 적삼병이거든요. 적삼병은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을 의미합니다. 캔들로 봤을 때요. 어, 대신 이제 오늘 음봉으로 빠지면 적삼병이 아니에요. 적삼병, 적, 불, 뭐 계속 이제 빨간색, 빨간색이 세 번, 세 번이 출현했다. 적삼병. 하나, 둘, 셋. 그리고 우하향 패턴도 이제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어, 차트적으로는 이제 상단선까지 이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뚫으면은 이제 더 가겠죠. 근데 지금은 뭐 코로나, 코로나 그리고 변이 바이러스 그리고 뭐 금리 인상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좀 매매에 좀 이렇게 신중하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어, 지금은 이제 오미크론이, 현재 나와 있는 오미크론이 어, 부작용이 코로나보다 조금 덜하다, 이제 이런, 이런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그것 때문에 좀 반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언제까지나 계속 상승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 작년 코로나 같은 그런 악재가 또 언제 터질지도 모르고, 음, 그래서 항상 이제 예의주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 제가 어, 이 말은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본격적인, 아이고, 글씨가. 본격적인 하락장은, 하락장은 <clears throat> 분봉, 일봉 다 무시됩니다. 그냥 사정없이 내려와요. 대신 어, 재료가 좋거나 대신 음, 재료, 재료가 좋거나 재무제표가, 재무제표도 좋고 뭐 정부 정책상 이 삼박자가 맞아버리면은 어, 하락장이 오더라도 주봉에서 반등이 옵니다. 주봉, 주봉에서 반등. 그리고 이제 어, 뭐 그 외에는 뭐 월봉, 연봉, 어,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음, 그 주식의 그 시황이나 시황이나 그때그때 이제 그, 음, 뭐 기업의 상황 그런 것도 다, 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이러, 이러, 이러한, 어, 재료가 좀 약간 부족한 그런 종목들은 주봉보다는 좀 더 밀리겠죠? 월봉 그리고 연봉 이런 자리까지 오기 때문에 음, 지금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포지션 없는 분들은, 없는 분들은 어, 관심 종목, 관심. 제가 이게 지금 노트 펜이 아니라 <laughs> 이거 지금 그냥 볼펜에 있는 그걸로 지금 쓰는 거거든요. 어쨌든 제 관심 종목, 관심 종목에 주봉, 월봉, 연봉 이 자리, 이 지지선, 이 자리들을 좀 파악을 해두세요. 파악. 이런 자리를 이제 미리 파악을 해두시면은 음, 진짜 어, 뭐 패닉장, 패닉장, 뭐 뉴스에서 막 증권가 사람들 막 뒷목 잡고 막 거의 막 절규, 절규를 하고 막 쓰러지고 막 그럴 때, 어, 그런 이제 우량 종목들, 우량 종목들이 아까 그 말한 이제 주, 주, 월, 연봉에서 빠르게 반등합니다. 망할 것처럼 쭉 내려오다가 진짜 기가 막히게 급격하게 반등을 해요. 거의 V자 반등식으로. V자 반등을 안 하더라도 M파동으로 무조건 자리를 만듭니다. 그래서 어, 항상 음, 비중을 많이 두지 마시고 어, 좀 현금 보유를 좀 해두세요. 이거 정말 제 키포인트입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뭐 니 스텔라 니 돈 많이 벌었냐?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좀 부끄럽지만 아닙니다. 저는 그냥 어, 좀 입만 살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제 말이 틀린 것도 아닙니다. 저는 그동안 차트 공부를 정말 오랫동안 하면서 제가 많이 느껴왔던 부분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제 말을 안 들으실 분들은 안 들으셔도 되고, 어, 좀 신뢰가 간다, 이, 어, 스텔라 이 사람 좀 신뢰가 간다 싶으시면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영상을 좀 짧게 하고 싶었는데 아, 예, 이십오 분이 넘어갔네요. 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제가 정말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를 어, 오늘 좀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음에는 어떤 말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조만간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내일부터 추워진대요. 조심하세요. Good night.